딸기 크림이 거의 아이스크림처럼 많이 들어가 있어요. 이거를 지금 음, 높은 온도로 짧은 시간 구워낸 음, 진한 치즈케이크라고 하는데 이 부분이 고소한 쿠키라고 해요. 그리고 여기가 크림치즈고 이게 블루베리인데 저희가 먹었던 마카롱보단 조금 큰 것 같고 그 다음에 그 안에 뭔가 이렇게 이렇게 빨간 게 여기 뭔가 이렇게 들어가 있죠.
안녕하세요. 호기심 엄마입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제품은 스타벅스 딸기 크림 카스텔라, 번트 치즈 케이크, 블루베리 케이크, 스트로베리 마카롱이에요. 제일 먼저 스타벅스 딸기 크림 카스텔라 소개해드릴게요.
안에 크림이, 딸기 크림이 이렇게 가득 들어있어요. 음, 한번 먹어볼게요. 딸기 크림이 거의 아이스크림처럼 많이 들어가 있어요. 와, 음, 카스텔라는 그냥 저희가 알던 카스텔라인데 딸기 크림이 진짜 산뜻하고, 아니, 살짝 상큼한데 이게 딱 산뜻한 딸기 우유 그 맛이에요. 음, 와우, 진짜 맛있다. 어, 스타벅스 이거 딸기 크림 카스텔라 요거 각자 총점 매기면 얘도 강력 추천 맛이에요. 이 딸기 크림 맛이 너무 좋아요. 번트 치즈케이크 먹어볼게요. 와, 말해 뭐해 맛. 와, 진짜 완벽한 치즈케이크. 와, 이것도 진짜 너무 맛있어요. 이게 크림치즈가 듬뿍 들어간 케이크인데 여기 위에 보면 약간 많이 탔잖아요. 이거를 지금 음, 높은 온도로 짧은 시간 구워낸 음, 진한 치즈케이크라고 하는데 와, 이거 진짜, 어, 진짜 맛있다. 스타벅스 치즈케이크 진짜 맛있는데요. 음, 와, 얘도 총점을 매기면 얘도 강력 추천 맛이네요. 와, 진짜 맛있어요. 블루베리 케이크 요거 한번 먹어볼게요. 치즈케이크는 전체적으로 꾸덕해요. 단면. 와, 크림치즈 엄청 많이 들어가 있어요. 블루베리 치즈케이크는 이 겉에가 요 부분이 고소한 쿠키라고 해요. 그리고 여기가 크림치즈고 이게 블루베리인데 이걸 한번 먹어볼게요. 블루베리 케이크는 정말 여러 가지 맛이 다 들어오는데 이 쿠키가 정말 입안 가득 버터의 풍미가 지금 나면서 그 크림치즈의 약간 달콤한 맛과 블루베리의 그 새콤한 맛이 이 안에서 정말 입 안에서 환상적으로 서로 막 그 존재감들을 막 나타내기 시작하는데 씹으면 씹을수록 그 쿠키의 그 풍미가 계속 입 안에서 계속 맴돌아요. 이, 이건 진짜 와, 이거 진짜 맛있구나. 와, 이 케이크도 이거 총점을 매기면 와, 이것도 강력 추천 맛입니다. 가끔 나한테 선물해주고 싶을 때 그때 이거 스타벅스 케이크 하나씩 먹어야 되겠다. 스트로베리 마카롱인데요. 저희가 먹었던 마카롱보단 조금 큰 것 같고 그 다음에 그 안에 뭔가 이렇게 이렇게 빨간 게 여기 뭔가 이렇게 들어가 있죠. 그게 뭔가 한번 먹어볼게요. 음, 얘는 생각보다 음, 겉에 그 꼬꾸는 쫀득쫀득한데 그 안에 이거가 그냥 크림이에요. 음, 겉에는 맛있는데 이 안에가 생각보다 그렇게 맛있지가 않은데요. 이 안에가 별로 달지가 않아요. 스트로베리 마카롱은 이거는 총점을 매기면 얘는 한 번만 경험해 볼 맛. 아, 스타벅스는 케이크가 맛있네요. 지금 제가 다 먹어봤는데 음, 순위를 매겨보면 일 위가 블루베리 케이크, 이 위가 번트 치즈케이크, 삼 위가 스타벅스 딸기 크림 카스텔라, 사 위가 스트로베리 마카롱이었고요. 지금까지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이고요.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댓글은 저에게 큰 도움이 됩니다. 감사합니다.